안녕하세요. 저는 아산 용화점 멕시카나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차미복입니다. 남편이 외식업 쪽으로도 일했었고 그리고 회사도 다녔어요. 근데 몇 년 전부터 이제는 나이도 있고 하다 보니까 새로운 자영업을 다시 외식업 쪽으로 일을 해야겠다. 미리 이제 더 나이 들기 전에 준비를 해야겠다 해서 찾아보다가 치킨집이 다른 업종에 비해서 초기 투자 비용도 적고 그래가지고 같이 하기로 결심하게 됐어요. 멕시카나 자체가 오래된 브랜드라 믿음직스러웠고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는 믿음이 더 컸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다른 매장에 가서 직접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. 제 <laughs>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너무 맛있었어요. 예. 위치는 이제는 아산에서는 이 용화동 쪽이 신설로 돼가지고 활성화가 되게 잘 돼 있어요. 알고는 있었는데 또 본사 담당하시는 분이 적극적으로 알아서 추천해 주시고 해서 쉽게 또 선정하게 됐어요. 한 5일간 교육을 받았거든요, 본사에서. 그래서 그 교육 담당하시는 분도 굉장히 친절하게 자세하게 가르쳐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어요. 그래서 큰 어려움 없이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인테리어는 간판하고 메뉴판 같은 것들은 본사에서 지원을 해줘서 부담감이 적었고요. 개인적으로 나머지 의자 같은 거 주방 쪽 인테리어는 개인적으로 했어요. 다른 브랜드는 또 본사에서 직접 해야 되는 그런 브랜드도 있더라고요. 근데 멕시카나는 의사에 따라서 본인들이 알아서 할 수 있게 해줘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네. 현재는 80에서 120 정도 하루에. 네. 처음이라 만족은 안 하거든요. 근데 처음부터 잘 되는 건 없으니까 그래도 그 정도면 우선은 만족하지만 앞으로 더 기대를 하고 있어요. 열심히 해서.
큰 어려움 없고 너무 편안한 것 같아요. 예. 개인적으로 자영업을 할 때는 모든 걸 알아서 해야 됐거든요. 근데 체인점 멕시카나를 하다 보니까 다른 브랜드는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본사에서도 그렇고 교육할 때도 그렇고 적극적으로 관리를 엄청 잘해주시고 해가지고 굉장히 마음도 든든하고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치킨집은 처음이라 잘 모르겠는데 교육을 받으면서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. 그만큼 쉽게 알기 쉽게 가르쳐 주셔가지고 되게 재밌게 배우고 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시식할 때 너무 너무 맛있었어요.
아, 기본적으로 멕시카나 치킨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교육 받을 때보다 지금 하면서 매장에서 이렇게 많이 먹는 기회가 많거든요. 근데 맛있더라고요. 예, 진짜로. 프로그램 교육을 저희한테 가르쳐 주시는 분이 있었거든요. 잘 가르쳐 주시고 해서 저 같은 경우는 선물을 작지만 하나 이렇게 마지막 날에 이렇게 감사하다는 표현을 했거든요. 그 정도로 너무 감사했어요. 예. 종류가 많아서 그렇지 어려운 건 없었어요. 그리고 재미도 있더라고요. 처음 튀기니까 신기하고, 그리고 재료 같은 것도 준비가 다 돼서 오니까 그 레시피대로만 하면 되니까 너무 편안했던 것 같아요. 숙지를 너무 빨리 하게 된 것 같아요. 예.
깔끔하게 100점.
예.
아유, 훌륭하십니다.
왜냐면 처음 시작을 한 건데 이 정도면 제 자신으로서 그래도 최대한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100점을 주고 앞으로는 더 열심히, 부족하지만 200점까지 올려야죠.
더 열심히 하면 나중에 100점 만점인데.
<laughs> 예? <laughs> 건물을 하나 사는 게 목표거든요. 더 나아가서는 멕시카나를 신창점에 하나 오픈을 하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처음엔 진짜 힘들었어요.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교육은 받을 땐 너무 재밌고 했는데 막상 개업을 하다 보니까 포스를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해가지고 힘들었는데 하나하나 알아가는 그 과정이 재밌어가지고 지금은 많이 익숙해졌고, 그래서 새로 창업을 하시는 분들도 겁먹지 말고 편안하게 쉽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본사에서 다 알아서 해주시니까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바라는 점은 뭐 지금도 굉장히 열심히 이렇게 노력해 주시고 있는데 뭐 앞으로도 광고 많이 해주시고 지금처럼 많은 관심 주셔가지고 매장이 더 잘 될 수 있도록 그게 바라는 점이죠. 예. 네, 감사합니다.